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김정마의 김기사입니다. 요새 그 금융당국에서 중도금 대출 규제 이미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전세자금 대출 규제, 예, 이런 것들을 좀 준비 중에 있는데, 이런 대출 규제와 관련해서 지금 청와대 국민청원이 하나 올라온 게 있는데, 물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올라와 있는데 일단은 청와대에서 답변을 받으려면은 20만 건이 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생애 최초 주택 구입금 물거품 집단대출 막혀 웁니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20만 명을 넘어가기 때문에 이걸 밀어줘야 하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내용을 뭐 보시면 월세 전세 이사도 여러 차례 청약으로 첫 집장만을 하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모은다고 했지만 자금이 부족한 상황이었기에 집단담보대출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집단대출을 막는다는 그런 날벼락 같은 기사를 접하고는 가슴이 답답, 해결책이 나오지 않아 잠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 현재 신규 분양아파트 입주 한 달을 두고 집단대출을 막는 바람에 고금리 4%대 거기다 한도 때문에 선착순으로 은행들이 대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은행들은 정책 때문에 어쩔 수 없다며 정책 이유로 대출도 나서지 않고 있기에 금리가 아무리 높아도 선착순으로라도 대출받기 위해 은행 눈치까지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서민을 위함이 대체 무엇인지요? 은행 대출 한도 막지 마시고 입주를 두고 있는 서민 실입주자들에게는 집단대출 풀어준다는 공식 발표가 시급합니다. 힘들게 된 청약, 생애 첫 주택 구입을 이런 식으로 막는 건 서민을 위한 정책이 아닙니다. 무주택자, 미혼자 1인 가구도 특별공급 개편하시고 사전청약도 늘리시는 정책을 펼치시면서 어불성설, 그에 따른 집담보대출을 막는 정책은 어떻게 나올 수 있는 건지요. 혹시 급매로 집 내놓길 바라는 그런 큰 그림에서 대출 막는 생각을 하신 건지요. 그렇게라도 부동산 상승을 막아보겠다는 눈 가리고 아웅이신 건지요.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는 금융은 튼튼하게, 소비자는 행복하게 금융감독원의 약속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약속에 걸맞게 소비자는 행복할 수 있게 시급한 행보가 필요합니다. 전세금이 부족해서, 중도금이 부족해서, 잔금이 부족해서 마음 고생하는 서민들이 많습니다. 진짜 서민들 입장에서 현저히 똑바로 인지하시어 입주를 앞두고 있는 입주민에 대한 대출은 한도 따지지 마시고 막지 말아주시기를 간곡히 청합니다. 라는 그런 국민청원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일단은 이 청와대 국민청원 홈페이지 가셔서 이 내용을 동의를 해주셔야지 청원 동의 원수가 늘어나고 20만 명이 넘어야 답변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동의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이제 제 또 아는 지인분과 관련된 내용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아는 형님이 그 중도금 대출 규제 때문에 시흥 장현지구 A-3 블록 청약을 포기했습니다. 공고문에 보면은 금융권의 중도금 대출 집단 대출 규제로 인해서 중도금 대출이 현재 불투명한 상황이며 중도금 집단 대출이 불가할 경우 수분양자, 분양을 받는 사람이 자력으로 중도금을 납부해야 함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이제 그런 공고문 내용이 적혀 있었는데, 저 아는 형님이 그 내용을 보고 청약을 포기하셨습니다. 그 형님은 지금까지 이제 가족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살아오신 분인데, 그 형님께서 뭐 요 근래 한 4년 사이에는 이제 그런 내 집 마련이라든지 아니면 그 아파트 청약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지 않다가 제가 자꾸 이제 그런 청약을 좀 빨리 하시라, 내 집 마련 하셔야 된다라고 해서 청약을 준비하셔서 도전하려고 하셨는데 결국 포기하셨습니다. 저라도 그런 그 공고문에 있는 내용을 보면 감히 청약을 할 용기가 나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더욱 놀라운 거는 시흥 장현 A-3의 경쟁률이 19대 1을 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최고 경쟁률이 전용면적 84A 제곱미터에서 나왔는데 거의 한 49대 1? 예, 49대 1로서 41가구 모집에 2015명이 몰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건 이제 그 거의 같은 시기에 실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의 경쟁률은 이건 여기도 이제 중도금 대출이 전혀 안 됐는데, 예, 평균 경쟁률이 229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제가 새삼 느꼈거든요. 아, 정말 우리나라에는 돈 있는 무주택자가 많구나 하는 사실을 제가 처음 느꼈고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시흥 장현 A3의 경우에는 이제 주변 시세 대비 분양가가 저렴했거든요. 많이 저렴해가지고 경쟁률이 어느 정도 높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정말 이게 돈이 있어가지고 다들 청약을 넣으신 건지 아니면 설마 뭐 중도금 대출 안 해주겠어? LH가 이런 마음에서 넣으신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무주택 서민이 힘들게 돈 모아서 내 집을 갖고 싶어서 청약을 신청하려고 하는 건데 중도금 대출을 이렇게 막아버리면 도대체 무주택 서민들은 평생 전세나 월세를 살아야 하는 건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만약 이런 이제 중도금 대출 규제, 각종 규제들이 장기화되면 앞으로 이제 아파트 미분양도 슬슬 이제 나타날 거고, 이제 미분양 되면은 이제 결국 돈 많은 분들이 이제 미분양된 물건들을 사들이는 결과를 낳지 않을까, 심히 좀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중도금 대출 규제 관련해서 과거에도 이런 일이 있었죠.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2016년도에 그 중도금 대출이 안 돼가지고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결국 그때 당시에도 중도금 대출이 조금 불투명했었는데 다행히 LH에서 뭐 은행을 잘 섭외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중도금 대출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설레일 뿐이고 앞으로는 이제 그 누구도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상황이니까 정말 청약 신청을 할 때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거기다가 전세자금 대출 규제 카드까지 꺼내려고 하는데 정말 그 무주택 실수요자 서민들을 힘들게 만드는 그런 정책들만 발표하고 이에 이제 은행까지 부응하는 그런 상황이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사 한번 볼까요? 기사 한번 보시면 전세자금 대출 규제 내용을 보면 KB국민은행 같은 경우에 전세자금 보증금 증액 범위 내에서만 대출을 해주겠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잔금대출 규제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KB 시세나 이제 감정 가액으로 이렇게 대출을 해주는데 분양가와 감정가액 이 둘 중에 하나에서 적은 금액으로 결국은 이제 분양가로 대출을 해주겠다는 얘기죠. 예, 그렇게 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현재 이런 정책이 우리나라 금융당국이 밝히고 있는 가계부채 관리 방안의 일환으로 시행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제 수많은 집값 안정화 대책을 발표했는데 하도 하도 안 되니까 이제 마지막 집값 안정화 대책으로 중도금 대출 규제 카드를 꺼내고 있는 것인지 그런 생각을 좀 지울 수가 없네요. 예. 지금이라도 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각종 규제들은 좀 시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적어도 내 집 마련을 꿈꾸고 있는 선량한 그 무주택 서민 실수요자들은 보호를 해 주어야 되고 이러한 규제들을 일부 수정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잠시 쉬어간다는 생각으로 이런 상황들을 좀 지켜보면서 내 집 마련이나 아니면 청약을 준비하셔야 되지 않나 싶고요. 오늘 이런 내용들이 하도 요 근래 이슈가 돼서 제가 좀 방송을 해드렸고요. 지금까지 이 내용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용이 좋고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